해설자가 작전하고 해설자가 지휘하고 뭐 해설자가 뭐 어떻게 해야 되고 뭐 다 가르치고 있으니까 조금 예측 방송을 안 하셨으면
예측 방송은. 예.
<laughs> 조금 기분 나쁠 때도 있었습니다. <laughs>
자, 이번 영상에서는 해설위원들이 요즘에 대형화, 전문화 이렇게 가고 있는 추세인데, 또 과거하고 달리 해설위원들의 스타일 방식도 많이 좀 변하고 있는데, 임창용 레전드가 프로야구 선수 생활하면서 느꼈던 점, 밖에 나와서 느꼈던 점, 그리고 팬으로서 제가 봐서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위원이 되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프로야구에서 인지도가 좀 있고, 예, 선수 이제 거의 뭐 스타 플레이어들이 이제 뭐 해설로 전향을 많이 하는데 자기만의 고집도 있을 거고 뭐 자기만의 야구 스타일도 있을 거고 그런 측면으로 이제 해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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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 어떤 캐스터가 그러더라고. 해설위원한테 캐스터가 맞춰준다고. 해설위원마다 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캐스터는 거기에 맞춰서 캐스터를 한다. 아, 그래서 이것도 시대가 변했구나. 일단은 캐스터가 현장 묘사를 하고 그 묘사에 대해서 왜 이 부분이 안 됐는지 해설위원이 전문가로서의 야구 상황을 설명을 해주는 게 아니고 나름대로 해설위원마다 다 스타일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선수 시절 막바지에 이제 해설을 들어보면 상황에 대해서 이제 해설자들이 좀 예측을 많이 해요.
네.
자기만의 예측을 해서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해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예상을 하는 게 또 재미가 있잖아, 또. 그게.
재미는 있지만 선수나 이제 감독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응?
예. 예.
내가 뭐 던질 줄도 모르고, 예? 감독이 어떤 작전이 나왔을지도 모르고, 예?
예, 예.
그런 상황에서 이제 본인이 이제 해설자가 오히려 사인을 내고 뭐 <laughs> 구종을 선택을 하고 뭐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았어요.
아, 어,
그래서 이제 자기 예측대로 되면 이제 좀 말이 많아져요. 자기 예측대로 되면 이제 말이 많아지고 <laughs> 본인 예측대로 되지 않으면 갑자기 벙어리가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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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해설을 해야 되는데. 응?
음,
그러니까 저는 옛날 방식이 맞다고 봐요. 해설은 진짜 해설만, 이제 시청자들을 위해서 해설을 하는 거잖아요.
음,
예, 현장에 있는 분들은 해설을 어차피 못 듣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찌됐든 시청자들을 이해를 시켜야 되는 해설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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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뭔가 작전이 나왔거나 뭔가 구종을 선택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미래잖아요. 알 수 없는 거잖아요. 알 수 없는데 미리 예측을 하신단 말이에요.
예.
응? 그래서 상황이 차라리 벌어졌을 때, 뭐 작전이 이루어졌을 때, 그럴 때 이제 설명이 필요한 거지.
예, 예. 예.
작전도 안 나왔고 뭐 아무 상황도 발생을 안 했는데 해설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뭐 5회에 무사 1루가 됐어. 0대 0이야. 이제 무사 1루기 때문에 보내기 번트를 보내느냐 아니면은 타자한테 이제 맡기느냐, 응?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측을 한다는 거야. 아, 여기서는 무조건 보내기 번트를 대야 된다. 0대 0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예측을 많이 하신다는 거죠.
예, 예,
아, 이럴 때는 이제 뭐 번트를 대고 뭐 주자 2루에 갖다 놓고 뭐 강공으로 간다든지 뭐 이런 거를 미리 예측을 해요.
어.
감독이 아직 사인도 안 나왔는데.
팬들이 너무 좀 여러 가지 상황을 기본적으로 아니까 미리 앞서가 가지고 예측으로 가지 않았을까?
미리 예측을 하기보다는 만약에 뭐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5회 0대0 상황이에요.
예. 예.
0대0 상황에 이제 노아웃의 주자가 1루에 있어요.
예, 예.
그러면 이제 감독이 현장에 있는 감독이 이제 뭐 번트를 대든지 뭐 강공으로 가든지 뭐 히트앤런을 하든지 뭐 아니면 뭐 도루, 발이 빠른 주자면 도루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이루어졌을 때 해설을 하는 게 좋다는 거죠. 만약에 뭐 번트를 냈는데 실패를 했어요. 아, 실패를 했으면 이 실패한 거에 대한 해설.
아, 실패에 대한 해설.
네.
아, 그러니까 뭐 저 야수들의 압박이 심했다. 예, 앞으로 많이 들어와 가지고.
그럼 이제 뭐 번트를 이제 성공을 했다. 성공을 했으면 이제 주자가 2루에 간 상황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럴 때 또 해설이 필요한 거죠.
예, 예.
근데 이제 너무 예측을 해놓고 뭐 번트를 대야 되니, 이럴 때는 무조건 번트 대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설을 하면 듣는 감독 입장에서는 <laughs> 아니, 내 맘인데.
네, 그렇지. 예, 예.
<laughs>
본인 감독을 해야지.
네.
근데 이제 예전에 이제 양대 그 해설위원이라고 하면은 지금 KBO 총재 허구연 씨하고 고 하일성 씨하고, 예. 우리가 예전에 느끼기에는 허구연 씨는 참 상황에 대한 설명을 좀 잘했고, 하일성 씨는 맛깔난 어떤 말솜씨하고, 그리고 하일성 씨도 예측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 예측도 많이 하고 자기 예측 틀리면 아, 그럴 수도 있군요. 이 말로 모든 것을 전부 다 좀 퉁쳤던 그런 좀 기억이 있는데.
조금 언짢을 수 있겠더라고요. 본인 감독 입장에서 들었을 때는. 그러니까 뭐 상황에 대해서 이 플레이에 대한 상황에 대해서 이제 해설이면 그게 목적이 돼야 되는데 해설자가 작전하고 해설자가 지휘하고 뭐 해설자가 뭐 어떻게 해야 되고 뭐 다 가르치고 있으니까 <laughs> 좀 그런 쪽에서는 좀 저는 잘못됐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지금 해설위원 하면은 부동의 탑 1위가 이순철 위원인데 이순철 해설위원에 대해서 자, 임창용 레전드가 해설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 그 레전드.
<laughs> 어찌됐든 뭐 제가 입단했을 때 또 선수였고, 예, 뭐 존경하는 선배님이기도 하고, 예, 근데 조금 예측 방송을 안 하셨으면
예, 예, 예. 무서운 사람이기도 하고, 예. <laughs> 일찍 방송은. 예.
<laughs> 그런 바람입니다.
근데 이제 또 <laughs> 이순철 위원도 상당히 세잖아요. 세가지고 또 자기 의지를 안 굽히더라고.
그러니까요, 이게 해설하신 거 이렇게 한 번씩 듣다 보면 조금 기분 나쁠 때도 있었습니다.
예.
<laughs>
그렇다고 느끼는 감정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근데 또
그러니까 뭐 선수들을 막 평가도 하시고 그러시잖아요.
예.
예, 선수도 막 평가도 하시고 뭐 예측 방송도 하시고 본인 뜻대로 안 됐을 때는 조금 말수가 좀 작아지시고.
예.
<laughs>
꼭 이순철 위원을 보고 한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박용택 지금 해설위원하고 또 캐스터하고 또 이게 불협화음이 있어서 그게 또 방송에 나오기도 하던데 또 박용택 해설위원은 뭐 좀 어떤
저는 이제 후배기도 하고, 예, 성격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본인 생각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예. 박용택 해설위원도 예.
예, 본인 생각이 좀 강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타협점을 찾다 보다 뭐 그렇게 뭐 발생했을 수도 있는데 타협을 좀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예.
<laughs>
예. 이대형이 해설위원으로서는 지금 자기 선수생활 연봉만큼 받는다더라고. 해설 그게 어느 와서 이제 자기가 본인 입으로 이야기했으니까.
예. 이대형 선수가 아무래도 선수 시절에는 고액의 연봉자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해설로서 이제 뭐 그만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아니 근데 이제 해설이 그만큼 통하기 때문에 다른 해설위원들보다는 더 이제 많이 받는데 임레전드가 듣기에 해설 중에서 좀 나는 이 해설 스타일이 좀 마음에 든다.
장성호 해설위원 같은 경우에는 네, 좀 맥을 좀 잘 짚는 것 같더라고요.
아, 예.
꾸준하게 지금 은퇴하고 해설로서 지금 예, 장시간, 오랜 시간 지금 자리 잘 버티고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예. 거기도 그 정도까지 하려고 하면 나름대로 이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 본인이 해설위원 데뷔할 생각은 없는 거예요? 응?
저는 워낙에 이제 말수가 좀 적고 이 목소리가 좀 작다 보니까 조금 안 맞긴 한데, 아니 불러만 주면 하죠.
예. 예. 예.
근데 <laughs> 아니, 불러주는 데도 없고.
그렇지. 예. 아니, 나 이제 그 댓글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 내가 말이 많다는 댓글이 이제 뭐 많이 있어서 그 댓글 밑에가 정확하게 세 사람이 달았더라고. 지금은 이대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저 사람이 말 안 하면 무슨 방송할 때 대답만 간단하게 뭐 하고 담배 피고 바로 끝 하고 뭐.
그때도 진짜 거의 저는 뭐 단답형이었죠.
네, 단답형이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말을 조근조근하게 잘할지 몰랐다고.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말이 좀 많아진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예, 예.
예. 근데 그때는 정말 누가 질문을 해도 거의 단답형으로 끝나고.
그러니까 이제 그 방송을 봤던 사람은 저 사람이 저렇게 해주기 때문에 안 그러면 단답형으로 끝나고 담배 피러 바로 나간다고 그 이야기를 했길래 내가 야 그래도 내 고충을 아는구나. 어? 예. 여러 방송국에서 우리 임창용 레전드를 해설위원으로 불러주고 해설위원으로 불러주지 않으면 둘이 프로야구 내년도에는 편파 방송을 내년 시즌에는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구독하고 들어오시면 내년도 편파 방송은 지금 예상으로는 기아하고 예, 기아하고 삼성으로 해서 압축해서 편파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자, 임창용 레전드 해설위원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끝까지 구독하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 네.